필승! 네, 안녕하십니까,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, 조준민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또 하나의 죽이는 차량을 또 가지고 왔어요. 근데 이 차량은 그냥 죽이는 것 뿐만이 아니라 지금 사진 보이시죠? 영상 속에 케이비 진단받은 차량이라는 거. 참고로 이 차량은 케이비에 올라와 있고 저희 딜러 전산에 같이 올라와 있는데 그 금액보다 더 할인해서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량은 현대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근데 쏘나타 하이브리드 하면은 이제 뭐 십일 년식도 있을 거고 십이 년식, 뭐 십삼 년, 십사 년식도 있을 건데 이 차량은 가장 마지막에 나온 십사 년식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차량 십사 년식에 프리미엄 등급이어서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는 추가 옵션으로 달아놨고요. 안쪽에 순정 내비, 뭐 스마트키, 후방 카메라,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있는데 메모리 시트도 있는 녀석 준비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, 이 차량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가량을 달린 완전 무사고의 성능도 올 양호한 아주 깔끔한 녀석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이 차량의 금액이 얼마냐? 자, 전국 전산망을 딱 놓고 보면요, 십삼 년식부터 봐도 팔백오십만 원의 은색상 하이브리드가 있더라고요. 십육만짜리. 근데 얘는 십사만에 흰색의 썬루프 있는데 걔는 참고로 썬루프도 없었어요. 근데 얘도 똑같이 금액이 걸려 있었어요. 팔백오십만 원에. 그래서 제가 차주분과 또 통화를 했죠. 이거 저희 구독자한테만 조금 더 싸게 안 되냐. 그래갖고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팔백삼십만 원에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고요. 앞쪽부터 설명을 도와드릴 건데, 앞쪽에 헤드램프는 높은 등급, 프리미엄 등급답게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. 백화현상 일절 없는 깨끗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면부 흰색이어서 티도 잘 안 나겠지만 굉장히 깨끗한 전면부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고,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 시기가 조금 도래했어요. 한 이십, 삼십 퍼센트. 휠 컨디션, 주차 스크래치 없이 주행 관리를 잘 해봤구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리피트 들어가 있고요. 외판 컨디션은 봤을 때 이렇게 선 바이저까지 달아놓으셨고, 야, 이 차량 외판적으로 말씀드릴 부분 없는데, 아, 이거는 그냥 먼지 묻어 있었던 거네요. 말씀드릴 부분 없습니다. 없는데 아니고 없다고 말씀드릴게요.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이상, 뒤쪽에 휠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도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좋은 녀석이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후면부 딱 봤을 때는요, 야, 뒤태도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 쏘나타가 굉장히 유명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택시로도 많이 쓰였죠. 그만큼 주행 성능은 모두 다 좋다고 이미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이 차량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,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자, 안쪽에 넓은 적재함 당연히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앞쪽은 배터리 공간이 있구나 봐주시면 되고요. 뒤쪽 사고 없이 깨끗한 녀석입니다. 뒤쪽 트렁크 들었을 때 스페어 타이어랑 치공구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었던 녀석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운전석 쪽 외판부를 한번 볼 건데, 자, 운전석 쪽 외판부에도 크게 딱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아쉬운 덴트 흔적? 음, 덴트 한 군데? 두 군데 정도는 보이는 거? 그거 말고는 굉장히 깨끗한 녀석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이 열 시트 컨디션, 시트도 마찬가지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찢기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 열만 깨끗하냐? 아니죠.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은 운전석이죠. 그래서 운전석이 또 얼마나 시트가 좋냐도 중요한데, 운전석 시트도 한번 딱 비춰주시면요. 아, 역시나 마찬가지로 찢기거나 해진 그런 거 없이 깔끔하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전반적으로 실내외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녀석인데, 다만 아쉬운 건 앞 타이어 정도? 그 정도만 교환하시고 오일류 교환하시고 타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고, 또 하나, 이 차량 도어 가드가 전반적으로 다 붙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 문을 열면서 내릴 때, 타고 내릴 때 발로 차이는 것까지 방지를 다 해놨다는 거죠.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서 시동 걸면서 컨디션 볼 건데, 아, 진짜 시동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빨리 타보실게요. 자, 이렇게 운전석에 또 탑승을 했어요. 차량의 키는 당연히 스마트 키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엔진 스타트 버튼. 자, 시동 잘 걸렸습니다. 지금 걸린 상태고요. 현재 전기 모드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구나. 배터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다 봐주시면 돼요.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칠백구십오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고요. 계기판상 경고등 전혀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. 스티어링 같은 경우 이렇게 커버를 쓰면서 관리를 해놓으셨고, 크루즈 컨트롤, trip control, 그리고 음성인식 기능, 볼륨 컨트롤 있습니다. 와이퍼랑 라이트는 전부 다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. 좌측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메모리 시트 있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은 편하게 맞추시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위쪽에 썬루프는 제가 열어놓고 촬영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 이렇게는 선글라스 수납함도 들어가 있고, 하이패스 미러 들어가 있죠. 전후방 블랙박스도 있고요. 대시보드 쪽 부착물의 흔적 보여지지 않는다 봐주시면 돼요. 센터 fascia 쪽에는 아틀란 내비 매립되어져 있고요. 카메라 화면이 이쪽에서 나옵니다. 굉장히 넓게 나오기 때문에 주차에도 편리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밑에 쪽으로 비상등 버튼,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있어서 오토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트립에 연동 잘 되고 있고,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는 차량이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저희가 좀 원래는 추워서 에어컨 안 트는데 에어컨 좀 틀어놓고 있을게요. 이따 엔진 소리 들려드려야 되니까. 아래쪽으로 숨은 수납 공간 한번 들어가 있고요. 밑에 쪽에 시거잭 수납 공간, 뒤쪽으로 이 구 컵홀더, 그리고 일 열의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. 암레스트 공간 일 열과 이 열 요 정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라디오 사운드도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그럴 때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과 같이.
자, 사운드도 전혀 이상 없이 잘 나오고 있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, 히터를 틀어놨기 때문에 엔진이 지금 잘 돌아가고 있거든요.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가시죠. 자, 이렇게 엔진룸 열어놨습니다. 엔진 소리 한번 듣고 올게요.
자, 엔진 사운드 들어보셨습니다. 근데 이거 아시다시피 하이브리드라서 에어컨을 안 틀어놓으면 엔진 돌아가는 소리를 듣기 굉장히 힘들거든요. 충전이 잘 되어 있으면은. 그래서 일부러 에어컨까지 틀어놓고 에어컨 도는 소리와 같이 듣는 건데 그래도 정숙했다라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십삼 년 등록된 십사 년형에 십사만 킬로미터가량 달린 와이에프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, 가장 마지막에 나온 십사 년형으로 저희가 들고 왔습니다. 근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누유 한 방울 없이 성능까지 깨끗하기 때문에 주행 성능은 더할 나위 없는 차량 준비했고요. 저희 전산 그리고 케이비 차차차 금액보다 이십만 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팔백삼십만 원에 이 차량 준비했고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팀장이었습니다. 필승!